요양원으로 옮기셨어요. 네? 갑자기 왜요? 어디로 옮겼는데요? 그건 저희도 몰라요. 아, 그 송영식 씨가 아내분이 오면 전해달라고 한 게 있는데 잠시만요. 요양사는 서랍에 있던 봉투 하나를 꺼내서 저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바로 봉투를 뜯어서 안에 있는 무언가를 꺼내들었어요. 두 장의 종이였는데 한 장은 저에게 보내는 편지였습니다. 남편은 자기를 잊고 새 인생을 살기를 바란다며 더 이상 찾지 말라고 써놨더군요. 그리고 다른 종이는 이혼 서류였습니다. 남편이 전신불수라 명함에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면 쉽게 이혼이 될 거라며 덧붙여 있었어요. 저는 떠난 남편 때문에 또다시 가슴앓이를 하며 눈물을 퍼부었고 그 일을 찾을 방법을 떠올리다가 수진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진아, 내 남편이 다른 곳으로 떠났다는데 혹시 아는 거 있니? 아, 아니, 난 아무것도 몰라. 거기 있는 요양사한테 물어봤어? 응, 자기들도 모른대. 나한테 알려주지 말라고 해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지윤아, 영식 씨가 작정을 하고 떠났나 봐. 그러니까 너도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혼 서류에 사인해. 그래야 할까? 아직도 마음이 심란해. 마음은 곧 정리가 될 거야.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너만 생각해. 이기적으로 판단하고 이혼하는 게 옳은 일이야. 네 남편도 그걸 원하잖아. 저는 전화를 끊고 여러 생각을 해봤지만 당장 이혼은 절대 하지 못할 것 같아 보관만 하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남편을 찾으려고 인근에 있는 요양원에 전화를 돌려봤는데 어디에도 남편이 입실한 곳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전국에 있는 곳에 다 전화를 할 수 없었으니 결국 남편 찾는 걸 손 놓고 말았죠. 그리고 저는 일상으로 돌아와 봉제 공장에서 일을 바쁘게 하며 남편을 조금 잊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시때때로 그이의 얼굴이 떠올라 바보처럼 눈물이 계속 나왔네요. 그렇게 오 년의 시간이 지나자 마음 정리가 돼서 남편의 소원대로 이혼 서류를 접수하기로 마음먹었답니다. 그 전에 수진이에게 위로도 받고 같이 법원에 가려고 오랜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수진이의 핸드폰 번호가 없는 번호라고 알리는 음성이 나왔어요. 저는 몇 차례 다시 전화를 걸어봤는데 역시나 핸드폰 번호를 바꾼 모양이더라고요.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그런 건가 싶어서 수진이의 집으로 찾아가 봤더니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무슨 사정이 생겨서 연락을 못하고 떠난 거라 이해했어요. 게다가 오 년 동안 연락을 안 하고 지냈으니 저에게 연락 없이 떠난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혼자 법원에 가는 게 겁이 나 며칠 미루게 되었답니다. 며칠 뒤 여느 때처럼 봉제 공장에서 미싱을 돌리고 있었는데 뜻밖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장된 번호가 아니어서 누군지 모르고 받았죠. 재수씨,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누구시죠? 저 영식이 친구 일영입니다. 아, 일영씨? 그런데 제 번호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게 그 얼마 전 지훈 씨가 공장에 들어가는 걸 보고 공장 대표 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습니다. 아, 실례가 됐다면 사과드릴게요. 아, 아니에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런데 무슨 일로 전화를 주신 거죠? 아, 그게 혹시 영식이랑 이혼하셨나요? 아니, 만약 그렇다면 저한테 시간을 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사실은 제가 지훈 씨를 처음 봤을 때 반했었거든요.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지훈 씨랑 꼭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 이 황당한 말을 듣자 화가 치솟았습니다. 지금 저랑 장난해요? 아니면 제가 만만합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는 다만 두 사람이 이혼한 것 같아서 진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드릴게요. 당연히 그래야죠. 전신불수가 된 제 남편이 가엾지도 않으세요? 그런데 친구라는 사람이 그런 남편의 아내한테 수작을 부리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전신불수라뇨? 제가 며칠 전에도 멀쩡하게 다른 여자랑 데이트하는 걸 봤다고요. 이 봐요, 일영씨. 제 남편은 오 년 전에 교통사고로 척추가 부러졌습니다. 다시 걸을 수 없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아, 제가 영식이하고 연락이 끊겨서 자초지종은 모르겠는데 지금 영식이는 제 회사 근처에 지내는 것 같던데요. 다른 여자랑 있어서 인사를 하거나 아는 체는 안 했지만 확실해요. 잘못 봤겠죠. 지금 제 남편은 지방 어딘가에 있는 요양원에 누워 있다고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못한다고요. 하여튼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그렇게 전화를 끊어버리고 미싱을 돌리며 욕을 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일영씨 욕을 왜 했는지 까닭을 알겠더라고요. 어떻게 친구 아내를 꼬실 생각을 하는지 제 상식으로는 절대 이해가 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사흘 뒤 다시 일영씨한테 전화가 걸려왔어요. 물론 저는 수신 거부를 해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러자 한 통의 문자가 와서 봤더니 제 남편을 지금 보고 있다며 빨리 와서 확인해 보라는 메시지였어요. 이에 저는 바로 전화를 걸었답니다. 지훈씨, 제 말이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여기 와서 확인해 보시면 되잖아요. 아, 진짜 다른 여자랑 있다니까요. 아, 지금 상가 안으로 들어갔다고요. 그리고 전신불수는커녕 사지 멀쩡합니다. 지훈씨 공장에서 멀지 않으니까 택시 타고 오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제 남편이 맞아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어쨌든 제가 바로 가볼게요. 만약 일영 씨가 잘못 본 거면 가만두지 않겠어요? 아이, 그럼요. 아, 제가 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저는 공장장님한테 반차를 내겠다고 말한 뒤 바로 택시를 타고 일영 씨가 부른 곳으로 향했답니다. 이윽고 일영 씨를 만나서 다짜고짜 따지듯 물었습니다. 어디예요? 제 남편이 들어갔다는 상가가 어디냐고요? 흥분하지 마세요. 저는 본대로 말씀드린 거니까. 바로 저기 건물로 들어갔어요. 들어간 지 삼십 분 정도 지났고요. 같이 기다려보면 나올 겁니다. 그래요. 만약 남편이 아니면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렇게 상가 앞에 서서 한참을 기다렸는데 남편은커녕 남편과 닮은 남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일영 씨가 저를 꾀려고 한 짓인가 싶어서 점점 화가 끓어오르는데 거짓말처럼 남편이 걸어 나오는 걸 제 두 눈으로 보게 되었어요. 여, 여보! 저를 마주한 남편은 엄청 당황해서 얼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 지윤아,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뭐야? 지금 당신 왜 멀쩡한 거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 거냐고! 제 말이 끝나자 남편 뒤로 만삭인 여자가 나오더군요. 그 여자는 바로 제 친구 수진이었습니다. 이게 다 뭐야? 어떻게 된 일이야? 지, 지윤아, 그, 그게 말이야. 미안하게 됐어. 뭐가 미안한데? 전신불수가 됐다고 거짓말한 거? 아니면 내 절친 수진이랑 바람이 난 거?
두, 둘 다. 남편은 애초에 교통사고가 난 적이 없었답니다. 트럭을 폐차시켜버리고 수진이와 짜고 전신불수 연기를 펼친 거였죠. 그이가 수술하고 입원한 병원은 수진이의 사촌 오빠가 운영하는 곳이 맞긴 했습니다. 그런데 수진이와 남편 그리고 사촌 오빠라는 의사와 짜고 저 하나를 속여먹은 거더라고요. 진짜 이게 현실에서 이뤄질 수 있는 일인지 너무나 황당해서 미쳐버릴 것 같았답니다. 그러니까 너희 두 사람이 나 몰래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는데 나를 조용히 떨궈내려고 이런 미친 짓을 벌인 거야? 응, 미안해. 너한테 사실을 말하고 이혼하자고 했으면 쉽게 해주지 않을 것 같았고 위자료도 줘야 할 것 같아서 거짓말했어. 그게 말이니 막걸리니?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사기야. 이 짐승보다 못한 놈아. 그리고 수진이 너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날 위로하고 위해주는 척하면서 내 남편하고 바람 피우다 못해 날 속여? 설마 지금 네 뱃속에 이 인간 애기가 있는 거야? 그러자 수진이는 아주 당당하게 말하더군요. 맞아. 나 영식 씨랑 바람 피웠고 너를 속였어. 그리고 우린 살림을 차려서 오 년 동안 잘 살았고 작년에 기쁜 일까지 생겨서 지금 병원에 온 거야. 네 생각대로 산부인과에 말이야. 나쁜 년. 난 너를 친구로 생각했는데 이따위 짓을 벌이다니. 친구? 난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 고등학교 때 거지 같은 니년한테 호의 베풀어서 내 이미지를 만든 거야. 너도 알다시피 내가 학교에서 전교 회장이었잖아. 다들 너한테 냄새 난다고 피하는데 나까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코를 막아가면서 너랑 놀아준 거야. 그리고 산책하다 만났을 때 아는 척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네 남편인 영식 씨가 딱 내 스타일이더라고. 그래서 작정하고 꼬신 거야. 거지 같은 너는 나한테 옷 몇 벌 얻어 입더니 바로 마음을 열었고 말이야. 이제 진실 알았으면 그놈의 이혼 서류에 도장 좀 찍어라. 나 두 달만 있으면 출산이야. 영식 씨 호적에 올려야 되니까 빨리 좀 해결해줘. 수진이의 말에 격분한 저는 차마 임산부를 때리진 못하고 남편놈의 머리채를 잡아챘습니다. 그리고 손이 부어오를 때까지 따귀를 날렸어요. 이 나쁜 자식아, 감히 나를 농락해? 이 개차반의 쓰레기 같은 놈!
아이, 아파. 그만 좀 때려. 아, 그 정도면 충분하잖아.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빨리 이혼 서류에 도장 찍자. 아, 넌 어떻게 된 애가 오 년 동안 버티냐? 내가 그렇게 좋아? 난 너랑 대충 수준 맞아서 결혼한 거야. 누가 날 받아주지 않으니까 아쉬워서 결혼한 거라고. 그런데 수진이가 날 좋아한다니까 바로 눈깔이 뒤집히더라. 완전 횡재했구나 싶어서 수진이랑 사귀게 됐고 수진이가 시키는 대로 연기 좀 한 거라고. 다 알았으면 이만하고 쪽 내자. 뭐? 너 진짜 쓰레기 중에 쓰레기였구나. 그래, 너한테 오만정이 떨어져서 이혼은 해줄게. 그런데 쉽게 합의 이혼은 안 할 거야. 니들한테 당한 거 되로 갚아주겠어. 제가 경고의 말을 날리자 수진이가 위자료 달라고? 아, 결국은 돈 쓰게 생겼네. 알았으니까 불러봐. 얼마나 줘? 괜히 소송하면 복잡하니까 돈 몇 푼 받고 꺼져라. 라고 말하더군요. 돈, 위자료, 그걸로 끝날 것 같니? 니들은 사기꾼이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콩밥 먹이고 말겠어. 뭐라고? 콩밥? <laughs> 야, 니깎게 우리한테 콩밥을 어떻게 먹여? 네가 우리한테 돈을 뜯겼니? 재산을 넘겨줬니? 무슨 사기래. 그래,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 이 지구상의 가장 더러운 벌레들아. 그러자 남편과 수진이는 저를 비웃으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기운이 빠진 저는 바닥에 푹 쓰러졌고 모든 걸 지켜본 일영 씨가 저를 잡아주었어요. 지훈 씨, 일이 이렇게 된 거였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일영 씨가 왜 미안해해요? 일영 씨 아니었으면 전 평생 속은 채로 살았을 겁니다. 지훈 씨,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 이래봬도 잘 나가는 사업가입니다. 친한 변호사, 검사 많으니까 같이 싸워봐요. 정말요? 일영 씨가 도와주면 큰 힘이 될 거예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영 씨의 도움을 받기 시작해 변호사를 만나 사정을 전했습니다. 제가 당한 거로는 콩밥을 먹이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말을 남겼지만 병원장과 짜고 전신불수로 입원한 기록을 남긴 건 죄가 성립이 되었어요. 의료 사기에 해당한다면서 이걸로 형사고소를 하고 제가 당한 수모에 대한 민사소송까지 도와주겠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얼마 뒤 경찰과 검사가 영장을 가지고 병원을 급습했어요.
오 년 전 남편이 하지도 않은 수술 기록과 입원 기록에 대한 의료 사기로 입건해 구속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병원장과 범죄를 공모한 남편과 수진이도 똑같이 구속수사를 받게 되었어요. 세 사람은 변호사를 선임해서 재판을 받았지만 징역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을 속이기 위해 벌인 쇼가 그렇게 끝이 나버린 거죠. 그리고 구속 중인 두 사람은 저의 민사소송으로 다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막대한 위자료와 피해 보상을 지급해야 했습니다. 깔끔하게 이혼까지 하고 나니 그제야 속이 시원했네요. 그렇게 가벼운 발걸음으로 나오자 저를 기다리고 있던 일영 씨가 차 문을 열어주며 타라고 일렀습니다. 일영 씨, 미안하지만 일영 씨 마음은 못 받겠어요. 지금 제가 당한 충격 때문에 누구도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게다가 전 남편 친구를 만나는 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보다시피 전 남편이 완전 개 같은 놈이라. 여하튼 저를 도와주신 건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해요. 어허, 그럼 저 차인 건가요? 그래도 저는 지윤 씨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계속 따라다닐 거니까 스토커로 신고만 하지 마세요. 일영 씨가 뭐가 아쉬워서 이혼녀를 만나요? 정신 차리시고 좋은 아가씨 만나세요. 제가 사람을 볼 줄 아는데 지윤 씨는 정말 좋은 여자예요. 사랑스럽기까지 하니 제 마음이 쉽게 접히겠습니까? 그리고 영식이랑 상간녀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수신 거부는 하지 말아줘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걸어서 집까지 갔답니다. 이후에도 일영 씨는 구애하는 연락과 문자를 수시로 보내며 저와 시작하기를 바랬어요. 하지만 저는 전 남편의 친구이자 총각인 남자를 받아들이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연거푸 거절 의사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 정말 코믹스러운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어요. 일영 씨는 사랑 고백하는 게 아니니 만나서 밥을 먹자고 저를 불렀답니다. 지윤 씨, 진짜 웃긴 사건이 터졌어요. 이거 들으시면 배꼽 빠지실지도 모릅니다. 뭔데 그래요? 궁금하니까 얼른 말씀해 보세요. 그게 말이에요. <laughs> 아이, 다시 생각해도 기가 막히네. 아, 글쎄 상간녀인 수진 씨 말입니다. 그 산딸이 다음 달인데 며칠 전 진통이 와서 급하게 와서 감옥 의무실에서 애를 낳았대요. <laughs> 네? 그게 진짜예요? 그럼 애기 고향이 감옥인 거네요? 이야, 진짜 배꼽 빠지게 웃기네요. 이 미친 것들이 불륜을 저지르고 살림까지 차려서 좋아 죽더니 결국은 엄마 아빠가 감옥에 있는 데다 애까지 고향을 감옥으로 만들었네요. 이거 완전 반전 영화가 따로 없어요. 그렇죠. 아, 내가 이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얼마나 기대한 줄 아세요? 지윤 씨가 웃는 걸 보고 싶어서 한달음에 달려왔다고요. 고마워요, 일영 씨. 진짜 여러모로 신세만 져서 어떻게 보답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보답을 해야 할지는 지윤 씨도 아시잖아요. 저랑 데이트해주세요. 그러고 보니 지금 식사를 같이 했으니 다음 코스로 커피 마시러 가죠. 그리고 영화도 보고 다음에는 같이 산책해요. 저는 그거면 만족하니까 그 정도 보답해주세요. 일영 씨, 진짜 제가 좋으세요? 도대체 눈이 어떻게 되셨길래 저 같은 여자를 좋아해요? 저 시력 이 점 영입니다. 제 인생 통틀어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여자는 바로 당신 지윤 씨라고요. 그렇게까지 저를 좋아해주는 일영 씨에게 마음의 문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좋아요. 우리 데이트해요. 그리고 연애도 합시다. 어, 정말이죠? 모르는 거 없습니다. 난 무조건 지훈 씨랑 결혼까지 갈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그렇게 저와 일영 씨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이 년 동안 일영 씨를 사귀는데 정말 한결같았어요. 저를 공주 대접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고 자기보다 저를 아껴주어서 매 순간이 감동이었죠. 그래서 일영 씨의 청혼을 감사하게 받아들였답니다. 피부치 하나 없는 저는 예비시댁에 가서 고개를 숙이며 염치 없지만 일영 씨의 아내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쉽게 결혼을 허락해 주셨답니다. 저의 어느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허락해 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인생 이 막이 시작되게 되었죠. 그런 기쁜 와중에 일영 씨가 또 재밌는 사건이 있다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기야, 내가 배꼽 빠지는 이야기 해줄게. 이번에는 또 뭔데 그래? 말해봐. 영식이랑 수진 씨 이야기인데 걔들 인생 완전히 망했어. 아, 밑바닥을 뚫고 들어가 지하 시궁창까지 떨어졌다니까. 둘 다 출소하고 나서 다시 살림 차리려고 했는데 돈이 없는 거지. 그래서 수진 씨 부모한테 돈을 달랬더니 그 부모님이 천륜을 끊겠다면서 쫓아내셨대.
불륜도 모자라 사기까지 치고 감옥에서 애까지 낳았으니 얼마나 화가 나고 쪽팔렸겠어. 그래서 부모님이 아예 없는 자식으로 치겠다면서 쫓아냈대. 그래서 두 년놈은 맨날 싸우다가 갈라서 버렸대. 수진 씨는 지금 미혼모 센터에서 먹고 살고 있고 당신 전 남편인 영식이 자식은 시골에서 잡부로 일하면서 여인숙방에서 하루살이 인생을 산다더라. 저는 그 말을 듣고 깔깔거리며 웃었습니다. 불륜 커플의 만류 중 이보다 더한 꼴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속이 뻥 뚫렸네요. 그게 진짜야? <laughs> 아, 정말 웃겨 죽겠다. 그런데 자기는 그런 정보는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사람 시켜서 계속 두 년놈을 감시하고 있었지. 우리 자기한테 못할 짓 한 쓰레기들이 잘 살게 되면 끝까지 내가 복수해줄 마음이었거든. 아, 그런데 이제 남아있는 복수가 없어. 완전 인생 바닥을 기고 있으니 말이야. 고마워, 자기야. 자기 덕분에 내가 새 인생 살고 있는 것도 고맙고 날 위해 애를 써준 것도 모두 고마워. 사랑해. 내가 더 사랑해. 그렇게 기쁜 소식을 듣고 며칠 뒤 저와 일영 씨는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고 엄청 멋지고 아름다운 집에 신혼집을 차리게 되었답니다. 지금 저는 그 신혼집에서 여러분들께 들려줄 사연을 쓰고 있고요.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을 전하자면 제 뱃속에 일영 씨와 저의 아이가 생겼다는 겁니다. 축하해 주실 거죠? 그럼 저는 이만 글을 줄이고 남편과 산책하러 가야겠네요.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